싱그러운 기운이 기분 좋은 5월이죠. 이 넘치는 에너지를 듬뿍 받고 청주시의회가 시민의 삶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 열심히 의정활동을 펼쳤습니다. 제94회 임시회는 4월 21일부터 5월 1일까지 11일간 열렸는데요. 2025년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 및 기금운용계획 변경안 제안 설명회 건 등 26건의 안건을 처리했습니다. 더 자세한 의정 소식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이번 회기의 핵심 활동은 2025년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과 기금운용계획 변경안의 심사인데요. 상임위별 어떤 활동이 있었는지 차례로 전해드릴게요. 의회 운영위원회는 의회사무국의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 예비심사를 마쳤는데요. 예산안을 심층적으로 분석한 후 조정 의결했습니다. 또한 청주시의회 지방공무원 복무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심사했습니다. 다음은 행정안전위원회입니다. 청주시 데이터 기반 행정 활성화 조례안 등 5건의 안건을 처리했고요. 소관부서별 추가경정 예산안 및 기금운용 계획 변경안 예비심사를 진행했는데요. 예산안과 기금운용에 관한 내용인 만큼 세심한 심사를 이어갔습니다. 경제문화위원회 역시 2025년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을 예비심사했는데요. 각 소관부서를 대상으로 효율적이고 체계적인 예산 집행이 진행되도록 면밀하게 확인했습니다. 또 청주시 현도오토 캠핑장 관리 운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2건의 조례안을 심사 완료했습니다. 복지교육위원회는 어떤 활동을 했을까요? 먼저 이번 임시회의 회부 안건을 심사했는데요. 청주시 장애인 고용 촉진 및 직업재활 지원 조례안 등 5건의 조례안을 처리했습니다. 청년정책 담당관 등 12개 부서에서 제출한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 및 기금운용계획 변경안 예비심사도 잘 마무리했습니다. 청주시 목련공원도 방문했는데요. 시설과 운영 현황을 전반적으로 점검하고 공공시설로서 사회적 책임을 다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농업정책위원회 또한 올해 첫 추가경정 예산안 및 기금운용계획 변경안 예비심사를 진행했는데요. 각 소관부서를 대상으로 낭비되는 부분은 없는지 공정성과 타당성에 중점을 두고 심사했습니다. 이번 회기 회부 안건은 총 3건으로 청주시 임업인 등의 지원 및 육성에 관한 조례안 등 안건을 처리했습니다.
이번엔 도시건설위원회 소식입니다. 청주시 도시계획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3건의 조례안과 청주복명 도시재생혁신지구계획 변경안 등에 관한 의견 제시의 건을 의결했습니다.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 및 기금운용계획 변경안의 예비심사를 완료했는데요. 추경예산 사업이 청주시와 시민을 위해 꼭 필요한 사업인지 검토하고 기금운용계획 변경안 역시 심도 있게 살폈습니다. 다음으로 보건환경위원회입니다. 청주시 보건소 수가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3건의 조례안과 청주시 공공시설 전기차 충전시설 설치에 따른 공유재산 영구시설물 축조 동의안의 심사를 마쳤고요. 올해 추가경정 예산안의 예비심사를 완료했습니다. 최종 심의에 앞서 소관부서별 예비심사를 진행한 건데요. 예산의 적정성과 필요성을 섬세하게 검토했습니다. 마지막은 예산결산특별위원회입니다. 2025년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 및 기금운용계획 변경안을 심사했는데요. 각 상임위의 예비심사 결과를 토대로 예산 편성의 적정성과 실효성을 종합적으로 검토해 심사를 마쳤습니다. 이번에는 5분 자유발언 시간인데요. 10명의 의원이 문화관광, 환경복지 등 각종 현안을 주제로 정책 대안을 쏟아냈습니다. 올해 첫 번째 추가경정 예산안과 기금운용계획 변경안 심사를 무사히 완료했는데요. 소중한 예산과 기금이 낭비되지 않고 적재적소에 쓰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했습니다. 청주시의회 SNS를 팔로우하시고 다양한 소식을 가장 빠르게 만나보세요. 지금까지 행복한 청주, 시민을 위한 의회, 청주시의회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